오늘은 예레미야 애가 4장 말씀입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자와 멸할 자를 미리 정하여 두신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떠나면 멸망이고 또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그것이 바로 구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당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던 그 이방인들이나 동일하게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이죠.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 세우셨죠. 이것이 바로 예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정, 미리 정하여 먼저 세우심이죠. 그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택하여 세우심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이방의 모든 나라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 전하려고 하심이죠. 그래서 먼저 택한 백성들을 통하여서 구원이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가르치고 그 모든 열방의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교 방법이신 것이죠. 먼저 택함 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유다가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면서 심판과 저주와 멸망을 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을 보면서 열방들이 깜짝 놀라는 것이죠. 어휴, 하나님 믿는 저 백성도 저렇게 무너질 수 있는데 하나님 믿지 아니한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 고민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먼저 택하여 세우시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이라는 그런 사람이 있죠. 한 사람을 통하여 그 가족을 구원하시고 또 그 가족을 통하여 동네와 민족을, 그 민족을 통하여 나라를 구원하시고 그 나라를 통하여 열방의 모든 나라를 구원하시기 위하신 것. 선교 확장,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신 것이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자는 구원인 것이죠. 십자가 은혜 아래 엎드리는 자는 의롭다 칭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 안에 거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1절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기 어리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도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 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네 번째 슬픔의 노래입니다. 슬프다, 에이카, 아, 어찌할까 이 예루살렘아. 이 예레미야의 탄식이죠. 하나님의 성전의 그 기물들, 성물들이 수탈당하고 무너지고 성소의 돌들이 길거리에 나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상징적인 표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순금같이 정결한 자녀들이 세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배척하고 그 순결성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빠져 세상에 취하여 세상 가운데 세상 길거리 가운데 헤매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자녀로 귀한 자들이 하나님의 진노로 천한 질항아리 같이 천대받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세우고 먼저 택하였더니 하나님의 자녀가 해야 될 그 사명 감당하지 아니하고 그 질항아리, 그 항아리 안에 세상 것으로 가득하고 세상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들개도 제 새끼를 먹이고 돌보는데 하나님의 백성은 타조같이 돌봄을 받지 못하고 젖먹이가 젖을 먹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또 떡을 원하는데 떡을 떼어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도 아주 상징적으로 설명해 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방인들도 자기 자녀를 돌보고 좋은 것을 먹이고 가르치고 키우는데 하나님의 백성, 유대 백성들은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지 아니하고 가르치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여 줄 제사장이나 선지자나 지도자들도 떡을 떼어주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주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열방의 맏형으로 먼저 택하여 세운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이방 나라들보다도 더 많은 것으로 가르치고 도우며 인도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심판당할 때는 그들이 먼저 심판당하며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될 것입니다. 우리도 동일하죠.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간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먼저 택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족들, 또 동네 이웃들로, 친구들로, 또한 열방으로 복음 전하게 하려 하심이 바로 그 택하심의 이유인 것이죠. 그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 세상과 똑같이 세상에서 먹고 세상처럼 살아간다면, 그 사명 감당하지 못한다면 동일하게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10절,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예루살렘 성이 3년 동안 이 바벨론에 의해서 갇히게 되죠. 그때 성 안에 먹을 것이 없어서 결국 자기 자녀를 삶아 먹는 이런 비참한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이것 또한 아주 상징적으로 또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단순히 배가 고파서 자녀를 삶아 먹은 그런 모습과 함께 이 빵이라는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 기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 기갈이 닥쳐온 그런 일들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아모스 8장 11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오늘날 얼마나 많은 먹거리가 넘쳐납니까? 너무 먹어서 우리는 살을 빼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음식은 넘쳐나지만 참 하나님 말씀에는 기근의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배고파서 죽는 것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영원한 죽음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녀를 맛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양육하였다고 다가 아니죠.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자녀를 굶긴 것이죠. 자녀 학대인 것이죠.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존재하지 아니한다면 이미 죽은 존재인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생각으로 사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은 동일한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먼저 택함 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랑하던 그 유다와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성전이 이토록 철저하게 멸망하는데 과연 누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있겠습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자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과 은혜를 받아 의롭다 칭함을 받으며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먼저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사명 감당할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